방콕에서 Ayutthaya로 가기 위해서는 모치 버스 터미널로 가야 합니다. BTS를 타고 모친역에 내려 오토바이나 버스를 타면 5분 안에 도착합니다. 오늘은 저도 유적지를 보는 만큼 현지인처럼 입어봤습니다. <laughs> 모치 버스 터미널에서 꼭 반대편 미니버스 터미널로 가셔야 돼요. 저도 이걸 몰라서 좀 헤맸습니다. 여기서 미니버스 터미널 B를 찾아서 들어가시면 됩니다. 조금만 걸어가면 보여요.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곳 아무데나 가셔서 표를 구입하시면 됩니다. 이제 2시간 동안 미니버스에 갇혔어요. <laughs> 드디어 Ayutthaya에 도착했습니다. 저는 처음에 왓 마하탓에 먼저 갔기 때문에 이 근처에서 내렸어요. 입장료는 관광객은 50바트이고 현지인은 10바트입니다. 저는 평일에 방문을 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별로 많지 않았어요. 여유있게 둘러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감상하시죠. 전쟁 중에 잘려나간 불상의 머리가 있는 보리수 나무가 포토존인데 무조건 같이 사진을 찍으려면 내 모습이 저 불상의 머리보다 아래에서 사진을 찍어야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앉아서 사진을 많이 찍어요. 조금 더 걷다 보면 이렇게 많은 불상들이 있는데 대부분 목이 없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 이유는 예전 미얀마 전쟁 당시에 금으로 된 불상을 찾으려고 목을 전부 잘랐다고 합니다. 물론 이렇게 아직 보존된 불상도 있어요. 그리고 저는 똥폼을 잡으며 왓 프라시 삼패까지 걸어갔어요. 아, 너무 덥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날씨는 너무 좋은 것 같죠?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장료는 50바트이며 이곳은 이 세 개의 탑이 가장 유명합니다. 아, 근데 진짜 가서 눈으로 보니까 정말 멋있더라고요. 다 구경을 하고 옆에 사원이 있길래 슬쩍 한번 가봤어요. 역사나 유적지를 좋아하신다면 Ayutthaya 방문을 꼭 추천드립니다.